안녕하세요, 타몽입니다. 유월 십일일 목요일 점검과 개최예정 이벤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점검은 오후 한 시부터 오후 이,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감 예정 이벤트로는 고난도 퀘스트, 피프스 아크, 비밀의 보물창고, 그 다음에 소비 체력 절반 이벤트, 그 다음에 레이드 이벤트, 소환수 헤카톤 케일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점검 전까지 소비 체력과 그 다음에 구슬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콜라보 페스티벌 출석 보상인데요. 매일 슈퍼트러스트 모그리 교환 티켓 한 장을 획득할 수 있다고 되어 있다고 획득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이벤트 기간은 유월 십일일부터 열여덟 일 점검 시작 전까지고, 출석 보상을 정리를 해보자면 콜라보 페스티벌 오성 유닛 교환 티켓 세 장과 라피스 사백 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매일 로그인 하셔서 다양한 보상 아이템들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어빌리티 각성 업데이트네요. 대상 유닛으로는 이비, 아담 젠슨, 엘리, 그 다음에 레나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위키 등록이 되는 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고난도 퀘스트 신도시 아카데미아 에이에프 사백 년 탐색, 탐색 이벤트인 것 같은데요. 이벤트 기간은 십일일부터 열여덟 일 점검 시작 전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션 보상을 보게 되면 퀘스트를 완료하게 되면 Watering Arrow라는 어빌리티를 얻을 수 있는데 적 한 명에게 물속성 피해를 입힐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물리 피해인지 마법 피해인지도 아, 자세한 거는 네, 이용이 가능해지는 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이게 또 체인이 가능한지 그 다음에 체인이 가능하지 않은 어빌리티인지도 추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고난도 퀘스트 마라톤 콜라보 페스티벌이 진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십일일부터 이십오일 점검 시작 전까지고, 이전에 등장했었던 고난도 퀘스트가 다시 등장하는 그런 이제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난도 퀘스트를 완료하면 이제 이벤트 화폐를 얻으실 수 있는 것 같은데, 그 이벤트 화폐는 콜라보 페스티벌 코인으로 교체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콜라보 페스티벌 코인을 통해서 박스 소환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하네요. 박스 소환은 네, 뒤에 나오는 내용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 이제 각각 고난도 퀘스트에 따라서 이용 가능한 일수와 네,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미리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용이 가능해지는 대로 네, 각각의 고난도 퀘스트는 한번 공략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콜라보 페스티벌 새로운 장비 강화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고난도 퀘스트 마라톤과 그 다음에 장비 강화 이벤트에서 코인을 모아서 박스 소환을 진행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소환 기간은 십일일 목요일부터 칠월 이일 점검 시작 전까지고 총 세 개의 박스를 소환할 수 있는데, 상세 내용을 보게 되면 박스 일은 콜라보 페스티벌 오성 유닛 교환, 교환 티켓 한 장, 그 다음에 사성 이상 보장 소환 티켓 한 장, 그 다음에 콜라보 한정 장비를 획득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박스 이 상세 내용은 콜라보 페스티벌 오성 유닛 교환 티켓 한 장, 그 다음에 사성 이상 보장 소환 티켓 한 장, 네, 박스 삼를 보게 되면 오성 보장 이에스 소환 티켓 한 장에 올 십 퍼센트 모그리 한 장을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특정 장비를 선택하면 이제 유니크 어빌리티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이 유니크 어빌리티는 네, 따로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많기 때문에 네, 개별적으로 집어드리기는 좀 너무 많고 각자 각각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콜라보 페스티벌 소환, 픽업 소환 기간 한정이 이루어진다고 되어 있네요. 저스트 커즈 포, 그 다음에 니에르 오토마타, 그 다음에 데우스 이엑스, 그 다음에 스타오션, 그 다음에 발키리 프로파일, 제노기어스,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네, 프로필이 있고 배너가 있고 각각에 해당하는 유닛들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이 이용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tep up 소환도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이상 유월 십일일 목요일 점검과 개최 예정 이벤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홍타몽이었습니다. 다들 즐거운 그 다음에 건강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